안녕하세요. 남편이랑 청담동에 데이트를 하러 왔습니다. 메뉴판을 정독하고 있습니다. 나 메뉴 골랐는데.
순두부 꽃게 짬뽕탕.
잘 골랐나 볼게.
술 먹자. 막걸리 너 실수해. 난 막걸리 먹자.
자기 막걸리 먹어. 난 맥주 하나 먹을게, 그러면. 각자 먹으면 되잖아. 자기 막걸리, 난 맥주. 장수 있네. 자기 장수 좋아하잖아. 성수 있네. 자기 성수 좋아하잖아. 응? 진짜 새로 살구 먹겠다고?
응.
소주에 막 장난치는 거 싫은데. 소주에 살구로 장난을 쳐놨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
네 여자 꼬실 때 먹는.
날 꼬시기 위해 먹이고 있는 거야?
응. 이미 꼬신 사람은 돈 뺏기 위해서. 계좌 이체 시키려고. 사업 얘기하려고.
<laughs>
투자할 게 많으니까.
짠. 야, 엄청 맛있는데?
칼로리도 없어.
2% 맛이네. 맛있네. 엄청, 엄청 맛있어. 엄청 맛있어서 지금 안주 나오기 전에 3잔 먹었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네. 에피타이저 소주야?
어, 식전주.
식전주. 식전주로 딱입니다. 자기 나 눈썹 보여? 눈썹에 스티커 붙인 거 보여?
뭐?
눈썹 보여?
어, 뛰어.
안 돼.
되게 이상해 보여.
이렇게 모자로 가렸는데?
보여, 보여.
아니, 다른 사람들은 여기 솥밥이 되게 맛있대. 그리고 다른 사람들은 뭐 많이 먹었냐면 이거를 많이 먹었더라?
닭전?
응.
전혀 1도 안 땡겨.
아, 이게 도수가 있네. 점점 올라오네. 몇 도지? 내가 술을 잘 못 먹잖아.
15도.
15도야? 독하네. 조금 먹어야겠네. 아, 3병 먹으려고 그랬더니. 우와.
이거 한 마리 들어.
우와. 푸지다.
화면에 배추가 이만하네.
먹어. 근데 미국 가기 전에 그거 사줄 거야?
아니, 안 사.
아, 맛있다. 생각하는 맛.
눈 좀 가려봐요.
<laughs>
파를 오늘 산 거예요?
이거 되게 맛있어.
난 막걸리 먹을게. 아, 그래요? 그러면 이거 느린마을로 할게.
느림. 나 안주 싸줘, 그러면. 자기 거 술 안 나왔으니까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이렇게 해갖고, 야, 이거 너무 맛있게 했는데.
음.
이거 찬 들어야지. 아니, 이거 먹어야지. 뭐, 안주가 먼저야, 술이 먼저야?
음.
어때?
맛있어. 보통 이 맑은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잖아, 위에 거.
응.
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나도 옛날에 그랬거든? 근데 버리는 게 너무 많아.
응. 아,
맑은 것만 먹다 보면 절반 남았을 때 죽처럼 걸쭉해지잖아.
응.
그거를 못 먹겠는 거야. 그거 다 버려야 되거든.
음.
음.
맛있지? 어, 막걸리잔. 아, 맞다. 막걸리잔 두 개 줬다, 다행히. 자기가 이런 실수할 줄 알고. <laughs> 와, 진짜 시원해. 애들한테 가봐. 뭐 하고 있나, 일단. <laughs> 너무 웃겨. 아, 기분 좋아. 신나.
거실 한번 보자. 거실엔 없네.
어. 시우방에 있을 것 같아.
부엌에 있나?
아, 부엌에 있을 리가 있어? 없잖아.
어?
어머!
니네 공부 잘하고 있어? 갑자기 방에
칼 들고 왔어. 자기야, 칼 들고 왔어, 시우가. <laughs> 너무 많이 붓지 마. 어, 자기한테 부어.
어, 녹는다. 먹자. 장난치지 말고 공부해. 장난치지 말고 공부해.